버추어 파이터 투는 천구백구십오 년 전 세계적으로 최고의 인기를 누린 쓰리디 대전 격투 게임입니다. 안녕하세요, 불티오락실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천구백구십오 년 당시 최상급 오락실 기판인 모델 투와 그 열 배의 성능을 가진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이식된 버추어 파이터 투를 비교해보는 영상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당시 천만 원이 넘는 고가의 최신 쓰리디 오락실 기판인 모델 투를 사용한 게임을 새턴으로 완벽 이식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약 십 년 후 고성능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이식한 버추어 파이터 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게임 오프닝에 해당하는 캐릭터들의 연무를 함께 구동시켜보면 플레이스테이션 투판은 새턴판과는 다른 의미로 모델 투판과 차이가 두드러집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투판 버추어 파이터 투의 프로듀서는 시모무라 카가세이이며 세가 에이지 이천오백 시리즈나 베요네타, 뱅퀴시의 프로듀싱을 담당했습니다. 개발 감독은 쿠지라이 토오루이며 플레이스테이션 투판 버추어 파이터 포 에볼루션, 드림캐스트판 버추어온 오라토리오 탱그램의 프로그램을 담당했습니다. 프로듀서인 시모무라 카가세이에 따르면 플레이스테이션 투판은 원작의 버그까지 포함된 완전 이식이라고 자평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가동이 시작된 모델 투와 이천 년 발매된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메인 씨피유나 지피유를 통합하여 대략적인 쓰리디 성능의 차이는 약 열 배 정도입니다. 그렇기에 버추어 파이터 투의 플레이스테이션 투 이식은 기획 단계에서 그리 어렵지 않다 판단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식팀은 모델 투 소스 프로그램과 모델링 데이터, 그래픽 데이터, 그리고 사운드 데이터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큰 문제에 봉착했습니다. 버추어 파이터 투는 오락실에서 가동된 지 약 십 년이 지난 상태였기에 소스 코드는 일부를 제외하면 세가 사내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 밖에도 텍스처 매핑에 사용된 이미지 파일이나 기타 유아이 이미지, 그리고 개발 당시 사용하던 그래픽 툴도 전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소스 코드를 찾더라도 빌드에 필요한 컴파일러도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최후의 해결 방안은 모델 투의 열 배의 성능을 갖춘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성능으로 에뮬레이션을 하는 방법 말고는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에뮬레이터가 정확히 작동된다면 버그까지 완벽하게 구현되기에 개발팀에서는 버그를 포함한 완벽 이식이라는 수식어를 사용했습니다. 다행히 메인 씨피유의 연산을 보조하는 코프로세서의 소스 프로그램은 모두 남아있었고 비지엠, 효과음, 보이스 데이터도 사운드팀에 남아있었기에 메인 씨피유 쪽 에뮬레이션 처리와 그래픽 처리만 해결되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플레이스테이션 투에서 구동되는 완성도 높은 에뮬레이터 개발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이식팀에서 에뮬레이터를 개발하던 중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메인 씨피유만으로는 도저히 구동 속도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속도를 저하시키는 복잡한 처리는 에뮬레이션이 아닌 플레이스테이션 투 native 코드로 대체되었습니다. 모델 투의 메인 씨피유는 쓰리디 연산과 광원 계산의 geometry 엔진이 언제든지 넓은 메모리 공간에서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었지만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버추어 파이터 투는 에뮬레이터가 대부분의 메모리를 사용했습니다. 그렇기에 대전 중에는 각 스테이지의 시작 직전마다 적 캐릭터와 스테이지의 그래픽 데이터를 씨디에서 로딩하는 처리로 변경했습니다. 이 로딩 처리는 리플레이 영상 직후 다음 상대 캐릭터의 등장 직전에 이루어지기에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그래픽에 있어서도 플레이스테이션 투는 스펙상으로는 모델 투의 열 배 이상의 성능 차이가 있지만 모델 투에는 스크롤이라고 명명된 투디 전용 하드웨어가 존재합니다. 스크롤은 오브젝트의 앞면과 뒷면마다 윈도우라는 표시면이 있어 최대 네 장의 투디 화면을 마스크 또는 연결 처리하여 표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듀얼 스테이지 배경처럼 화면의 그래픽을 수평 한 픽셀마다 가로 방향으로 이동시키는 raster scroll 기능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플레이스테이션 투 성능의 절반은 모델 투의 투디 전용 하드웨어인 스크롤의 기능 구현에 사용되었습니다. 이같이 스크롤의 기능을 재현하는 것도 힘들었지만 모델 투급 쓰리디 폴리곤 출력도 예상 밖으로 매우 어려웠습니다. 개발 당시 프로그래머용 모델 투 매뉴얼을 입수했지만 그 정보만으로 폴리곤 출력을 에뮬레이션 하는데 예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특히 모델 투의 텍스처 메모리 내 이미지 데이터를 폴리곤에 어떻게 매핑하는지에 대한 설명이 없어 당시 변환 툴의 소스 발굴, 분석, 테스트를 간신히 성공했습니다. 모델 투는 플레이스테이션 투나 이천 년대 중반의 쓰리디 그래픽 하드웨어와는 전혀 다른 아키텍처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렇기에 모델 투와 같은 그래픽을 출력하기 위해서는 모델 투와 동일한 처리가 필요했습니다. 모델 투는 기본적으로 흑백 텍스처만 사용합니다. 화면에 그려지는 실제 색상은 흑백 텍스처의 베이스 컬러와 광원 계산 결과의 밝기 값을 변환하는 translator map이라는 테이블에서 변환된 값 두 가지로 결정됩니다. 이 두 값을 바탕으로 색상 테이블인 컬러 램이 참조되어 화면에 색이 표시됩니다. 보통의 경우 grayscale만 사용되지만 버추어파이터 투에서는 이러한 테이블을 잘 활용하여 일부 텍스처에 열여섯 가지 컬러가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플레이스테이션 투에서도 동일한 화면을 출력하기 위해서는 모델 투와 동일한 처리가 필요했습니다.
그 결과 단순한 flat shading이라도 깊이를 정하는 Z정렬 계산과 맞물려 일반적인 고러드 shading보다 더 많은 부하가 걸리는 처리를 플레이스테이션 투에서 수행해야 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투를 비롯해 현재 대부분의 쓰리디 그래픽 카드에서는 Z버퍼를 사용하여 픽셀 단위로 하드웨어에서 처리하는 반면 모델 투에서는 polygon 단위로 대표 Z값을 결정하고 이를 바탕으로 polygon 단위로 정렬하여 가장 뒤에 있는 polygon부터 순차적으로 그리는 방식으로 처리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투에서는 polygon의 vertex의 Z값을 동일한 값으로 설정하고 Z버퍼에 기록하여 정렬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Z정렬은 대표 Z값을 결정하는 방식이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Z값을 계산하지 않으면 polygon 간의 우선순위가 잘못되어 동일한 그래픽이 출력되지 않았습니다. 현재의 하드웨어라면 하나의 텍스처로 하나의 polygon을 처리할 수 있지만 모델 투는 텍스처가 흑백이기 때문에 옷의 자수나 벽의 무늬 같은 요소도 여러 개의 polygon을 겹쳐서 처리해야만 했습니다. 또한 플레이스테이션 투에서는 텍스처의 반복 횟수의 상한선이 있지만 모델 투 데이터의 일부는 이 제한을 초과하는 경우가 있어 원래 polygon을 분할하고 텍스처를 다시 입히는 방식으로 수정 처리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오락실용 전용 모니터와 가정용 티비는 동일한 그래픽을 출력하더라도 발색 특성이 다릅니다. 모델 투 버추어 파이터 투를 가정용 티비로 그대로 출력하면 과할 정도로 밝게 출력되기에 최대한 오락실 화면에 가깝게 인위적으로 색상을 조정했습니다. 이식팀에서는 이식 품질에 대해 자부했지만 일 대일 비교가 아닌 한눈에 보아도 낮은 해상도와 저화질 텍스처가 눈에 띕니다. 그 이유는 무엇보다 모델 투와 플레이스테이션 투판 버추어 파이터 투의 텍스처 해상도에 있습니다. 에뮬레이터가 가동된 플레이스테이션 투에서 가용 가능한 비디오 램의 용량이 모델 투의 텍스처 메모리의 크기보다 작아 텍스처 맵의 크기는 최소한으로 축소되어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이 눈에 띄게 낮아졌습니다. 그래픽에 있어서는 문제가 많지만 command의 입력 타이밍은 완벽하게 재현되었습니다. 세가 새턴판의 경우 엔티에스씨 티비 출력 규격 때문에 게임의 처리 시간을 수정할 수 없어 모델 투 모션 데이터나 입력 데이터를 모두 수정 처리했습니다. 하지만 플레이스테이션 투 버전은 에뮬레이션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 컨트롤러 입력 타이밍도 에스씨이의 기술 문의를 통해 모델 투의 입력 타이밍까지 완벽하게 재현해냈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